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25절 26절 함께 읽겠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응답의 시작이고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방법입니다. 오늘 안디옥 교회 처음으로 유대인 아닌 헬라인에게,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기 시작했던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그것도 뭐 때문에 시작되어졌느냐? 큰 문제, 환난 때문에 시작되어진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어요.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그랬습니다. 스데반의 일이 뭡니까? 순교입니다. 사도행전 7장에 보니까 최초의 순교자가 스데반이었어요. 스데반이 유대인 앞에서 당당하게 계속 말씀 전하지 않습니까? 순교할 줄 알았을 겁니다. 유대인들의 마음에 찔리는 메시지를 했어요. 너희들이 그동안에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는 전부 다 핍박하고 잡아 죽이지 않았냐? 그 말씀대로 되지 않았냐? 선지자들의 말대로. 그것처럼 나중에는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너희들이 죽였다. 그 얘기를 하니까는 이제 다 정신 나간 거죠, 사실은. 그래서 그때에 옷 맡은 자가 누구였냐면 사울입니다. 유대인들이 돌로 때려 죽이는 게 그냥 열받아가지고 뭐 때려 죽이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공식적인 사형 절차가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사형이었어요. 그게 처형 방법이었습니다. 처음 돌 던진 사람 이름이 기록돼요. 처음으로 겉옷을 벗은 사람 이름이 기록됩니다. 겉옷을 벗었단 말은 이제 옷, 그 겉에 있던 옷을 벗고 이제 죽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옷을 누군가 맡아줘야 돼요. 그 옷을 받아줘야 처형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 옷을 받은 사람이 사울, 나중에 전도자가 됐던 바울입니다. 그 스데반이 죽는 것을 봤습니다. 스데반이 죽을 때 어떻게 돼요? 저들의 죄들, 저들이 하는 짓을 저들은 모릅니다. 저들을 살려달라고 하고 천사 같은 얼굴로 순교하잖아요, 스데반이. 그걸 누가 보고 있었냐? 바울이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뭐라고 생각했어요? 마땅히 죽어야 되는 자라고 생각했어요. 저 예수 믿는 이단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바리새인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때 그 사람들의 특징이 군중 심리가 있어가지고 한번 그런 일이 일어나면은 이제 계속 그 광기는 끝을 모르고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전쟁 나면은 막 끔찍한 짓을 잘도 저지르잖아요, 착하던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 러시아 군 그 하는 거 보세요. 끔찍하잖아요. 그런 일들이 그런 일을 저지른 사람들이 아주 못되는 인간들만 하느냐? 그렇지 않다니까요. 그 군중 심리가 얼마나 무섭냐? 그냥 막 살인 저지르는데도 이게 막 한 건 했다고 해요. 이런 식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는 스데반의 무고한 피 맛을 본 사람들이 멈추지 않고 환란을 저지르는 거예요. 그 환란을 피해서 누가 갔어요? 제자들이, 흩어진 자들이 이랬어요. 그 흩어진 자들이 어디서 모였습니까? 이 안디옥에서 모인 겁니다. 거기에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그 말씀 때문에 지금 환란이 왔는데 그 현장에서 말씀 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에 중독된 사람만큼 무서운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어중간하게 믿는 사람이었으면 어떻게 돼요? 도망가서 이제 평생 감추고 살았겠죠. 그런데 복음의 맛을 본 사람은 멈출 수 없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됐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였다 했어요. 헬라인에게도. 이방인에게 처음으로 말하기 시작한 겁니다. 사실은 그 전에도 사도행전 10장에 그 베드로가 누구한테 말씀 전하죠? 베드로가 이달리아 부대 고넬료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하나님이 하라고 하니까 한 거예요. 그죠? 베드로한테 꿈에 나타나잖아요. 그 환상 중에 나타나잖아요. 이방인들이 먹는, 유대인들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막 내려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먹으라 하잖아요. 내가 먹으라고 하는데 뭐 네가 부정하다고 하냐, 먹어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먹잖아요. 그래서 고넬료한테 말씀 전하라는 거예요. 가서. 그래서 앉아가고 식사도 하고 가서 말씀 전한 겁니다. 이때까지는 강제로 한 거예요. 강제로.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했는데 그 약속보다는 유대인들의 풍습이 먼저였던 거예요. 그 나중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문제되잖아요. 그게 왜 이방인 집에서 밥 먹냐. 그 사도행전 11장의 1절에서 18절 내용 아닙니까? 왜 그거 먹느냐. 그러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그거 먹었다. 하나님 시키는데 어떻게 막느냐. 그 말씀 전하라고 해서 전했다. 전했는데 성령이 임하는데 내가 어떻게 막냐. 막 이런 식이에요. 처음으로 자발적으로 복음 전한 거는 사도행전 11장 20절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파하기 시작했는데 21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이라 했어요. 문제 때문에, 환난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죽음 때문에 피해서 갔는데 그 현장에 뭐가 있어요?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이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주의 손이 함께 하시는데 누가 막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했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준이 어디 있느냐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예수님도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이 목숨은 뺏어갈 수 있을 때 그 영혼은 멸할 수 없는 사람의 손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생명과 모든 것을 뺏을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하나님 무서워하고 막 벌벌 떨고 막 쫓겨다녀라 이 말이 아닙니다. 무서워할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 진짜 우리를 속이고 망하게 만드는 불신자, 그 제삿날을 하나님이 쥐고 있습니다. 그죠? 불신자말로 제삿날 아닙니까? 정해놨어요. 우리의 생명도 누가 주관하십니까? 하나님이 주관하세요. 불신자도 그 생명 누가 주관하십니까? 하나님이 주관하세요. 참새 한 마리도 그분의 허락 없이 떨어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 했어요. 그때에 구브로와 안디옥에 있는 그 사람들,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들, 이 사람들이 주 안디옥 교회의 멤버가 됐겠죠. 그러면 그런 교회가 세워졌으면, 예수 믿는 교회가 세워졌으면은 누가 파송되어집니까? 주의 종이 가야 되잖아요. 그 지도할 수 있는 목자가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가장 적합한 사람을 뽑았는데 그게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 바나바는 누구죠? 마가다락방의 주역 누구였습니까? 마가다락방의 주역은 마가가 아니었어요. 마가는 그 마리아의 아들이었고, 그 뭡니까? 그 자녀였고, 주역은 마리아, 마르다, 바나바였습니다. 사실 그 바나바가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어느 정도였냐? 이 바나바가 레위 지파였거든요. 은혜 받고 보니까는 레위 지파는 땅을 갖고 있으면 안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11조를 받아서 사는 게 레위 지파였어요. 근데 이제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막 하니까는 자기가 봤을 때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땅이거든요. 그래서 은혜 받으면 알게 됩니다. 내 재물도 내 거 아니라는 걸. 헌금 저절로 하게 돼 있어요. 은혜 받고. 그걸 알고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땅은 내가 갖고 있으면 안 되는 땅이네. 하나님이 원하시는 데 써야 되겠다 하고 땅을 다 바칩니다. 그거 따라 바치다가 죽은 게 아나니아 삽비라잖아요. 그게 바나바였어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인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는 여기서 바나바를 보낸 거는 사도들이 시기 질투해서 보낸 것이다 라는 말도 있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요 구브로가 바나바의 고향입니다. 그 구브로 사람들이, 구레네 사람들이 주역이 돼서 세워진 교회니까 바나바가 더 맞을 것이다 라고 보냈다라는 설도 있어요. 뭐 둘 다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바나바 갑니다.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셔서 보낸 거예요. 이 바나바가 어떤 사람이었냐? 뒤에 나오니까 말하죠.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어요. 요 사도들 설명할 때 착한 사람이요 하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laughs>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라는 사람을 통해서 누굴 세우냐면은 바울을 세우는 겁니다. 25절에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했어요. 약간 어떤 모습이 보이죠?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로 가서 이제 담당이 됐는데, 담임 목사잖아요. 쉽게 말하면 만약에 베드로나 이런 굵직한 사도가 갔으면은 바울을 부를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바나바가 딱 갔을 때 이 현장에는 이방인들이 많고 내가 사역하는 것보다 좀 더 큰 인물을 불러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찾은 인물이 사울이었습니다. 요 사울이 회개한 게 사도행전 9장에 나오잖아요. 9장에서 10장, 11장 나오는데 우리는 쉽게 보면은 몇 달 지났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이게 11년 뒤의 일입니다. 11년 뒤에. 그러니까 사울은 회개하고 나서 11년 동안 묵혀 있었던 인물이에요. 그 인물을 발굴해가지고 데려간 게 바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묘한 인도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이 있잖아요. 사람 한 명 한 명 세우는데도 하나님이 다 빌드업을 해놨습니다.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나온 게 바울 전도팀이잖아요. 처음에는 바나바 바울 팀 됐다가 나중엔 바울 바나바 팀이 됐다가 나중에는 바울 팀이 주역이 돼서 세계 선교하잖아요. 이 모든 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26절에 보니까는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한 팀이 된 겁니다. 이게 원팀이에요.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했어요.
사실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표현이 그 로마인들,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약간 비하하는 표현이었어요. 이 당시에는. 뭐 요즘으로 치면 뭐 예수쟁이, 약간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좋아했습니다. 누구요? 그리스도인들은. 왜냐? 이 예수가 다니까. 그게 그리스도인이라는 표현의 어떤 그 당시의 인식이었습니다. 아, 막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고 다니니까 저 그리스도쟁이구나. 근데 그게 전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최고의 칭찬이라. 그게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우리가 무시당할 수도 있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저 뭐 맨날 뭐 그 의지 없는 것들이 믿는 건 예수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막 교회 다닌다고 하면은 아니 뭐 그 의지할 데가 없어갖고 다니는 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다니까요. 오히려 좀 모자란 것처럼 그런 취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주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있어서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에게 성취되어지는 겁니다. 어떤 것도 복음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핍박, 환난, 오히려 그것 때문에 복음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말씀 전하는 전도자의 걸음은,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전도자의 걸음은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지만 않으면 승리합니다. 그럼 속으면 어떻게 됩니까? 나 자꾸 속는데. 속으면 어떻게 돼? 그 막 망합니까? 그러면 아닙니다. 속으면 하나님이 깨닫게 하세요. 문제를 통해서든 어려움을 통해서든 깨닫게 하셔서 쓰신다니까요. 예루살렘에서 핍박이 일어나니까 사도행전 6장 7절에 보니까는 온 유대로 말씀이 전파되어졌어요. 제사장의 무리들도 돌아오게 됐어요. 핍박이 오는데 그 핍박 때문에 도망다니면서 말씀 전하는데 온 유대로 퍼져나왔어요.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사도행전 8장 빌립 집사를 통해서 사마리아에 말씀이 전파되었어요. 핍박이 오는데 스데반 환란 이후에 그 환란으로 인해서 어디로 갑니까? 안디옥으로. 그 환란으로 인해서 어디로 갑니까? 마게도냐로. 아시아로, 마게도냐로. 그 마게도냐로 가는데 나중에 어디로 갑니까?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까지 말씀이 전파되어졌습니다. 핍박 때문에 오히려. 그래서 우리는 핑계댈 게 없다니까요. 우리는 말씀 전할 데가 없다. 난 복음 전할 수가 없다. 우리 직장은 상황이 이렇다.
예수 믿는다고 잡아 죽이지 않잖아요. 그죠? 예수 믿는다고 직업을 뺏질 않잖아요. 예수 믿는다고 그 뭡니까? 경제 거래를 못하게 만들지도 않잖아요. 초대교회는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어딜 가도 제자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였는지 아십니까? 잠자리 구하는 거하고 먹을 거 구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자꾸 그런 거 구하는데 걱정하니까는 주님이 뭐라 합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 더하시지 않겠냐. 근데 단순히 돈이 없어서 구하러 다니는 게 아니에요. 맨 처음에 저 예수 이단들과는 거래하지 말라는 거예요. 돈이 있어도 잠자리를 구할 수가 없어요. 돈이 있어도 먹을 걸 구할 수가 없다니까. 안 파니까. 그래서 그런 거 걱정을 한 거예요, 제자들이. 그 정도였어요. 근데 그게 복음을 막습니까? 복음 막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복음이 나중에 없어졌잖아요. 다 중세교회 되면서 막 다 속죄표 팔고 이렇게 완전히 바뀌어버렸잖아요. 그럼 왜 그렇습니까? 복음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것이 전달되지 않은 거예요. 복음이 후대들에게 전달되지 않은 거예요. 사단이 이긴 겁니다, 사실은. 어떻게 그럼 복음이 전달되지 않게 사단이 이길 수 있습니까? 한 가지였어요. 복음보다 더 좋은 걸 줬습니다, 사단이. 그게 뭐였습니까? 행위가 발라야 된다. 맞는 말입니다. 착하게 바르게 열심히 살아야 된다. 맞는 말입니다. 예수 믿을수록 더 그래야 되겠죠. 근데 그게 기준이 돼버린 거예요. 예수 믿어 구원받는다. 맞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아, 우리는 다 예수 믿으니까 좀 행실 바른 놈을 지도자를 세우자. 목회자를 세우자. 왜냐면 목회자들이 복음 복음 하면서 막 타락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사람이니까. 실수하는 것도 많고요. 좀 똑바로 된 사람 세우자는 거예요. 좀 똑바로 된 사람들 세우자 보니까는 복음을 얼마나 가치 있게 보는지 보다 행실 중심으로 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복음 사라졌어요. 그러면 뭐 행실은 맘대로라도 복음 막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 세워야 됩니까? 우리가 그것을 시대의 흐름 속에서 보지 않으면 자꾸만 복음 없어지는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런 올바른 기준이, 복음의 기준이 세워지면 이번 주 말씀 주신 것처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해요.
복음으로만 치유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창녀도 와 있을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 안에는 완전히 전과 십범도 와서 앉아서 예배드리고 은혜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제자들이 곳곳에 있어야 돼요. 그런 복음의 능력을 알고 있는 제자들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게 없으면 교회 개판되겠죠. 막 범죄자들 막 다 장악하고 그러겠죠. 그들을 변화시키고 살릴 수 있는 제자들이 있어야 돼요. 복음의 능력. 그러면 시대를 바꾸고 후대들을 살리게 됩니다. 오늘 그 언약을 붙잡고 무엇을 찾아야 되느냐? 우리 현장에 하나님은 교회 안에 제자들을 숨겨놨어요. 나를 통해서 모든 사람 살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제자고 니네는 제자 아니고 이런 거 만들라는 겁니까? 아닙니다. 모든 사람 중에서 지금 나를 통해서 은혜 받을 사람이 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나를 통해 은혜 받는 게 아닙니다. 강단의 말씀이 포럼되어지면 같이 살게 돼요. 그 팀을 만드는 겁니다. 그 팀을 찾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나니아를 통해서 바울이 돌아왔고 바나바를 통해서 바울이 세워졌어요. 그리스도의 제자로, 전도자로, 선교사로 세워졌습니다. 그러한 역할을 내가 맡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나의 모든 업이 복음 전하는 장이 됩니다. 그걸 찾아야 돼요. 이거 내 업과 상관없는 데서 자꾸 전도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응답은 있을 수 있습니다. 지속이 안 돼요. 그죠? 내가 있는 직장에 가는데 그 현장에 그리스도의 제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연히 우리를 보냅니까? 내가 가는 가정 안에 복음 받을 사람이 있고 복음 전할 제자가 있어요. 그걸 찾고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게 전도운동입니다. 그럼 되어지게 돼 있어요. 막 전도하러 다닌다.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 현장에 또 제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 내 현장은 두고 돌아다니면서 막 제자 찾는다? 그건 뭐와 같냐면은 맨날 외식하러 다니면서 건강 챙기겠다는 거랑 똑같아요. 밥은 안 먹고 강단 말씀 안 따라가면서 막 어디 가서 부흥해갖고 은혜 받으려고 한다? 그거는 맨날 돈가스 먹으면서 건강해지려는 거랑 똑같아요. 그렇잖아요. 집밥을 먹어야지. 그게 가장 건강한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있는 교회에서 강단 말씀, 내가 있는 현장에서 나를 통해서 복음 받을 제자들이 일어나고 가장 건강한 거예요. 물론 다른 데서 은혜 받고 다른 데서 제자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보너스, 따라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나의 업 속에서 지역의 복음 운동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만남 속에서 이미 와 있는 만남 속에 다 있다니까요. 그래서 세계 선교한다고 했을 때 제일 먼저 찾아야 될 게 뭡니까? 자꾸 뭔가 들뜨는 마음으로 세계 선교하면은 재정도 낭비고 내 인생도 낭비됩니다. 어디에서 그러면은 나는 나의 선교를 찾고 세계복음화합니까? 이미 와 있는 다민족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가서 말씀 전하는 게 내가 가서 통역 세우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죠? 그리고 이미 가 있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죠? 유학을 갔던 뭐 이민을 갔던 간 사람들 있다니까요. 그런 사람들을 잘 도와주는 겁니다. 그게 세계 선교예요. 물론 가야 되는 선교도 있습니다. 근데 그 앞에 있는 건 안 하고 막 돌아다니는 선교하는, 왜냐? 뭔가 오거든요. 뭔가 막 대단하다, 이 대단한 그 뭡니까? 오지에 가갖고 내가 선교를 하다니, 그런 걸 막 느끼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교회 다니면서 평상시에 나의 직업과 이런 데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고 선교 캠프 이런 데 가면 막 은혜 받는 거예요. 막 가면 막 치유되기도 하고 막 어떤 때는 막 은혜 받고 막 손 들고 찬양하고 하니까는 가가지고 왔다가 갔다 오면은 막 뭐가 뜨거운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가려고 하고. 물론 그것도 좋은 겁니다. 가서 막 냉랭한 것보다 훨씬 낫죠. 그런데 계속 뭐냐면은 이런 식이에요. 집에서 부모님이 주신 밥 그거 갖고 막 부모님 주신 용돈 갖고 살면서 그 감사는 모르고 밖에 가갖고 누가 길 가다가 뭐 해병대 뭐 선배 만나가지고 한번 뭐 사주면은 막 그 은혜를 평생 안 잊고 이런 거랑 비슷한 은혜라니까요, 그게. 그래서 지금 와 있는 것 속에 다 있습니다. 그걸 찾고 가자니까요. 가더라도. 그죠? 그걸 누리고 다른 데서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문제 속에 응답은 다 있습니다. 이걸 찾아야 돼요. 나의 와 있는 현장 속에 응답 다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찾고 누리는 시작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시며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은 알고 계시고 다 주셨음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나에게 와 있는 문제, 나에게 와 있는 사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나의 현장, 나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숨은 응답을 발견할 우리 모든 전도자들 머리 위에 온라인으로 모바일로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확인할 우리 늘좋은교회 현장 후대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